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입니다. 자, 이번에 상담해드릴 종목은 STS반도체 되겠습니다. STS반도체 평균 단가 구천팔백오십칠 원, 비중 십오 퍼센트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에스티에스 반도체는 구십팔 년 삼성전자에서 분사돼 그 설립된 업체로 디램 후공정 라인을 가동하는 과정에서 삼성전자와의 긴밀한 협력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삼성전자의 반도체 매출 및 투자 확대에 대한 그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주가의 움직임을 보신다면 약 한 이런, 이런 자리죠. 약 한 어, 팔천칠백팔십 원 부근과 한 약 한 만 삼백오십 원 사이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여주고 있는데, 자, 십오일 날 보시면 전일 이날 보시면 모든 이평선을 뚫어주는, 어, 하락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은 자리를 만들어주는데, 금일 다시 양봉으로 반등해주면서 반등 기대감이 높아진 자리입니다. 하지만 그 앞으로 그 기업 가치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하지만 여기 보시면 쌍봉을 만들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 추가적인 조정도 어느 정도는 예상하시고 대응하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목표가는 만약 이 종목 아직 여전히 이평선들이 하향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빠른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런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약에 추가적인 조정이 온다면 이 자리에서 평균 단가를 조절해서 그 지금 현재 매수가 약 한 구천팔백오십칠 원짜리 약 한 이 정도, 자, 이런 자리 절반짜리 한 약 한 구천삼백 원 사백 원대에서 목표가로 보고 이렇게 떨어진다면 이런 반등 자리에서 빠져나오고, 만약에 오늘 양봉을 보여줬기 때문에 바로 반등하면 한다면 이런 매수가에서 바로 한번 물량을 정리하셨다가 다시 한번 자리 잡고 대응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손절가로는 이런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 종가로 자, 한, 자, 한 팔천칠백 한 사오십 원 되겠네요. 자, 이런 자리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자, 일단은 이 종목 손절하셨다가 다시 한번 더 자리를 보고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